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을 안내해드리는 갤러리하우스입니다. 여주 세종대왕면에 총 칠십 세대가 예정된 대단지 전원주택이 지난 사월 첫 분양을 시작한 이후 이번에 또 한 세대의 선시공된 주택이 선을 보여서 촬영을 다녀왔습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이번 주택은 대지 면적이 백이십 평이며 도로 지분은 약 열 평이며 건축 면적은 총 서른여섯 평으로 일 층이 스물두 평, 이 층이 열네 평인 철근 콘크리트 이 층 건물입니다. 먼저 영상에서 보시는 주택의 분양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이고 담보대출은 이억 후반까지 가능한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주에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보다는 목조주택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인데 이는 분양가격하고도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인 목조주택의 평균 가격은 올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사억 중후반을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많지 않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의 경우 오억 중후반에서 육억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어서 대략 일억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것에 비교하면 현재 영상에서 보시는 주택의 경우 대지가 백이십 평에 실내 서른여섯 평으로 오억 이천만 원의 분양가격이고 계속해서 분양되는 주택의 경우에도 더 넓은 대지와 건축 면적임에도 불구하고 육억을 크게 넘지 않는 가격이라 다른 지역의 다른 단지들과 비교를 한다면 상당히 현실적이고 가성비 뛰어난 분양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고급스럽고 아주 튼튼한 건물 자체에 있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경강선 세종대왕릉역이 차량으로 불과 오 분밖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부 내륙고속도로 서여주 아이씨가 단지 진입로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도 자차 칠 분 정도의 거리, 그리고 단지 입구가 왕복 사 차선 사십이 번 국도라 타 도시로의 이동이 상당히 편리하고 자유롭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예전의 능서면인 지금의 세종대왕면에서 가능하고 여주 시내의 각종 인프라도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특히 바로 인근의 세종대왕면은 세종대왕릉역 역세권 개발계획으로 대형 아파트와 각종 편의시설 등이 들어올 예정이라 장기적인 투자 측면에서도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영상 속의 주택에 관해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GALLERY HOUSE로 전화문의 주시고 한글 도메인 갤러리하우스 닷컴을 방문하시면 국내 최대의 주택사진 및 영상 사이트를 통하여 보다 다양한 주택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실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갤러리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I'll be right here when all the monsters come. Oh, I've got you. There's some stains on your photo, little cracks on your rusty frame, stuck in the muddle, but it's okay. I don't have the pieces of you buried in the flashbacks. All these wicked nightmares has gone cold. Now we go way, way back, as far as way back goes. Still standing by your side. You know I'll be right here when all the monsters come. Oh, I've got you. You grew old in suburbia, where pretty demons never show. Shifting shapes in millenniums, but you're okay. I don't have the pieces Of you buried in the flashbacks. All these wicked nightmares has gone cold. Now we go way, way back, as far as way back goes. Still standing by your side. You know I'll be right here when all the monsters come. Oh, I've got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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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ve got you. Ooh, ooh, ooh. Now we go way, way back, as far as way back goes. Still standing by your side. You know I'll be right here when all the monsters come. Oh, I've got you.